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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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발리스타 위트입니다. 과거에는 정말 사기적인 성능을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너프를 먹어 몰락한 전설 능력 레인저의 발리스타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아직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요. 마침 이번에 노리미트도 나왔겠다. 올 발리스타를 해주겠습니다. 라고는 했지만 이거 사실 반년 전에 촬영했던 거임. 그럼 바로 가보자. 뾰롱. 구독. 일단 당연히 모두가 레인저를 픽해줍니다. 능력은 정말 중요한 쿨감을 골라주었습니다. 아니 정말 악랄한 폭탄 배치네요. 부활하고 앞으로 가주니 좀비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폭탄들을 날리면 되니까 잡몹 잡는 데는 문제가 없죠. 여기는 파맨이 없으니 알아서 잘 해줍시다. 이런 루트로 가주면 파맨 없어도 겁나 쉬움. 근데 파맨이 없어도 여기로 가는 거 못 참죠? 제가 전부 어그로를 끌어주겠습니다. 근데 카운터 넣는 건 쉽지 않네요. 히트였으면 이미 다 패고도 남았다. 이제 앞으로 달리기 좋아하는 저는 이번에도 열심히 달려주죠. 더 이상 앞으로는 못 가니까 다같이 잡아줍시다. 이제 능력들을 골라볼까요? 추가 데미지도 중요하니 꼭 골라줍니다. 다들 알고 있겠지만 혹시 모르니 한 번 더 말해주기. 보스전은 모두가 레인저라서 정말 강력했습니다. 솔직히 모두가 연발 사격이 뜬다면 얼마나 강력할까요? 상상만 해도 엄청 강력할 것 같다. 이제 능력들을 전부 골라줍시다. 어라? 여기는 왜 이 능력을 골랐지? 아무래도 보스 카운터를 넣었을 때 딜을 더 많이 넣기 위해서 그랬나 봅니다. 아니 여기 무슨 수산시장이냐? 2라운드로 넘어와서 능력을 골라줬는데 집요한 약점 공략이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거 이러면 보스전에서 정말 강력하겠는데요. 일단 파맨이 없지만 glitch dog들을 울리고 잡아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팀합이 잘 맞아야 되는데 슬로우랑 폭탄을 잘 깔아줘야 됩니다. 근데 glitch dog은 엄청 바짝 붙게 되었고 결국 저희는 여기서 약간 애를 먹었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일단 능력이라도 골라버려. 여기서 이렇게 좋은 게 떠주시면 맛있게 먹어줘야죠. 근데 아무래도 glitch dog은 죽을 생각을 안하니까 일단 앞으로 달려주겠습니다.
아, 잘 해줬는데 일단 돌진은 실패. 그리고 glitch dog을 잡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서 클리어하지는 못했습니다. 다음 판으로 넘어와서 능력들을 골라줬는데 아니 능력들 겁나 잘 떴어요. 일단 신나는 마음으로 2라운드를 시작해주겠습니다. 아니 이거 좀비들 들어오면 즉사 아닌가? 좀 무서워 보이네요. 이번에야말로 glitch dog들을 다 잡아버리겠습니다. 안되겠다. 오늘은 귀엽게 생겼으니 봐주도록 하죠. 절대 체력이 너무 많아 보여서 그런 게 아닙니다. 아니 이번 판 왜 이렇게 능력이 잘 뜨지? 일단 뒤에 영웅이 홀로 남겨져 있길래 살리고 왔는데 그 사이에 사람들이 길을 다 뚫어둬서 편하게 능력을 골랐습니다. 일단 겨우 도착 지점에 도달하긴 했는데 추가 목표 달성을 못했습니다. 빨리 다 잡아버려야겠다. 아, 미안하다. 실수했다. 그래도 팀원이 잘 잡아서 꼬리는 했습니다. 보스전으로 넘어와서 여기는 강강술래를 하면서 잡아주겠습니다. 솔직히 파맨이 없어서 불안했는데 지금 팀원들은 다들 할 줄 아는지 웬만해선 죽지 않고 잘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카운터를 치고 때려보죠. 아, 근데 데미지가 약간 아쉬운데? 옛날처럼 겹쳐서 설치가 가능했으면 엄청 강했을 텐데 확실히 놀라울 정도의 데미지가 나오진 않네요. 어쩔 수 없이 계속 강강술래나 하면서 보스를 때려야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상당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열심히 때리면 클리어는 가능한 상황일 수도. 최소한 아무도 안 죽기만 하면 된다. 휴, 클리어는 하긴 했네요. 이제 능력들을 골라주겠습니다. 와, 능력 정말 잘 떠주네. 3라운드로 넘어와서는 집약을 전설로 만들어주고 앞으로 가서 좀비들을 잡아주는데 뭔가가 정말 많이 설치되었습니다. 약간 디펜스하는 느낌이네요. 좀비가 살살 녹는 거 보니까 은근 재밌는데요?
여기서는 항상 하는 행동, 혼자서만 다른 벽으로 딜 테스트하기. 뭐야, 생각보다 강력하네. 와, 아니 벽 녹는 거 실화인가? 이거 이러면 보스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드디어 보스전으로 왔습니다. 어디 한번 공격이나 해보자. 진짜 엄청 강력하기는 한데, 아, 이거 모두 살아있어야 정말 강력했을 텐데 사람이 몇 명 남아있지도 않아서 아쉽네요. 그래도 데미지는 잘 들어갔습니다. 아, 저도 죽어버렸네요. 결국 클리어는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봤다고 생각한다. 네, 이렇게 오늘은 all 발리스타를 해봤습니다. 예전보다 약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데미지였습니다. 이게 엄청 많이 설치가 되니까 정말 디펜스하는 기분이 들었는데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심심하면 발리스타 어떠신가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